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채아재입니다. 오늘은 야채 발주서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야채 발주서 중에서도 이제 일련번호가 자동으로 나오게끔 하는 품목의 품목란을 기재를 하게 되면은 일련번호가 자동으로 나오게끔 하는 로우 함수를 응용해서 야채 발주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일련번호를 미리 쓰다든가 아니면 뭐 로우 함수를 이용해서 더블 클릭으로 해서 복사를 해가지고 어, 번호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고, 일련번호를 자동으로 만들어 가지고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겠어요. 자, 이제 저건 요건 미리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자, 한번 배추, 배추라는 품목을 쓰기만 해도 아마 벌써 이렇게 일련번호가 이렇게 나옵니다. 품명만 집어넣어도 일련번호가 자동으로 나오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수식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수식을 고로 수식, 수식의 명령어는 이퀄입니다. 이퀄, 이퀄 만약에 if 가로 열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디육 셀이 찍힌 거예요. 그죠? 디육 셀이 자 이퀄 공백이면 row 로우 공백으로 내비두고, 아니면은 아까 보셨죠? 여기가 셀이 일 번서부터 오, 오 번 셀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육 번서부터, 예, 육 번서부터 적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를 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로 오를 해주고서 가로 닫고, 자, 엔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숫자가 지금 아직은 안 나오죠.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자, 엔터를 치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일련번호가 자동으로 탁 튀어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자동으로 튀어나옵니다. 자, 망, 정무하고 엔터 탁 치면은, 자, 이렇게 또 숫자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간지나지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조금만 배우면은 엑셀을 이용해서 발주서도 만들 수 있어요. 이 발주서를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한번 활용을 해 보세요. 한번 써보시면은 좀 간지난다는 걸 아마 느낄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그래도 또 이런 또 파일을 받아가지고 한번 써보시면은 나름 색다른 느낌으로다가 발주서를 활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 앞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